틀어진 골반과 잘못된 체형을 알 수 있는 제1회 눈감고 제자리 걷기 대회! 눈감고 제자리 걷기 후 제자리를 벗어난 방향으로 자신의 체형을 알 수 있다고 한다. 이번 대회에 참가한 3명의 도전자들. 경기 규칙! 안대로 눈을 가리고 표시된 지점에서 제자리 걸음 30회를 한다. 표시된 지점에서 벗어나지 않으면 승리! 자신감이 넘치는 도전자들, 과연 우승은 누가 차지할까?
아무래도 제가 운동을 좋아하고 운동을 많이 하니까 제가 우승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남자가 운동신경이 더 좋으니까 제가 한번 우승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제일 조그맣더라고요. 조그만 만큼 이제 균형 감각도 좋고 땅에 붙어 있으니까 제가 1등 할 것 같은데.
경기 준비를 마친 3명의 도전자들, 드디어 경기 시작! 경기 종료! 경기 후 안대를 벗고 자신의 위치를 확인하는데 자신감이 넘쳤던 도전자들, 그러나 결과는 예상 밖이었다. 전원 실패!
제가 이길 거라고 생각했는데 좀 실망스러운 결과네요.
정말 제가 안 움직일 줄 알았거든요.
되는 게 맞긴 해요, 이게.
눈 감고 제자리 걷기는 병원이나 체육관 등에서 신체의 균형을 측정하기 위해 실시하는 방법이기도 하다. 골반 틀어짐과 불균형이 심할수록 제자리에서 더 멀어진다. 도전자들의 체형은 과연 어떤 상태일까? 정면으로 이동했던 남성 도전자, 골반이 앞으로 기울어진 정향형 체형. 오른쪽 대각선 방향으로 이동했던 두 여성 도전자, 골반이 오른쪽으로 돌아간 우향형 체형. 도전에 실패한 전원에게 바디로직 리포머 타이즈를 착용 후 재도전의 기회를 주었다. 바디로직 리포머 타이즈 착용 완료! 안정감 있게 딱 잡아주는 느낌에 참가자들 모두 만족스러워하는데 바디로직을 입고 재경기를 준비하는 도전자들. 경기 시작! 경기 종료! 놀랍게도 제자리에서 거의 움직이지 않았다. 착용 전과 확실히 다른 결과, 도전자들도 매우 놀라워하는데 착용 전후를 비교해봤을 때 그 차이가 확실하게 드러난다. 바디로직 리포머 타이즈에는 어떤 비밀이 있는 것일까? 혁신적인 골반 보정 타이즈 바디로직 리포머! 바디로직의 특허 기술인 토크밴드가 근육과 골격을 자극해 신체의 균형과 자세를 개선해준다. 아랫배가 나오고 엉덩이가 처진 사람, 등이 굽고 거북목, 일자목인 사람, 다리 사이가 벌어진 오다리 체형, 치마가 한쪽으로 잘 돌아가는 사람, 생리통, 골반통, 허리통증이 심한 사람, 신체 탄력과 균형은 물론 자세도 개선해주고 아랫배가 들어가며 hip up이 된다. 휜다리를 개선하여 허벅지 군살을 감소하고 좌우 비대칭을 개선해주며 생리통, 골반, 허리통증 등을 완화해준다. 10일 착용 후에도 효과가 없을 시 100% 환불 보장! 혁신적인 골반 체형보정 바디로직 리포머!